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이제 칠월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그래도 꿈을 말하라. 그래도 꿈을 말하라. 뭐 세상의 상황이라는 게 별의별 일들이 많지만 꿈을 가슴에 두고 꿈을 머리로 그리며 그 꿈을 입술로 말하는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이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의 꿈을 가슴에 간직하고 머리로 그리며 입으로 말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왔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대표적인 사람 꿈 하면 생각나는 요셉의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중요한 건 오늘 요셉이, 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갔더라. 이 이야기가 일단은 오늘 본문의 초점입니다. 왜 이게 초점이 돼야 되냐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요셉을 이제 애굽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과정을 이 본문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애굽에 갔다. 어떻게 갔냐? 왜 갔냐? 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요셉이 지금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갔다. 본문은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랬느냐라고 하는 문제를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보면 요셉의 형들이 그 요셉을 생각할 때 미운 거예요. 아버지의 편애, 또 그 요셉의 그 성숙하지 못한 언어, 어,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꿈의 이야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요셉의 마음, 요셉의 형들 마음속에 미움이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 미움이 계속 반복이 되고 미움을, 어, 미움에 밥을 주다 보니까 결국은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은 그런 거죠. 인생의 그 밉지 다 모든 사람이 다 사랑스러운 사람만 있을까요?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런 세상도 없고요. 미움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사랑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래도 정이 안 가는 사람이 있고요. 정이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속에서 인생이라는 게 뭐냐? 미움에 밥을 줄 거냐? 사랑에 밥을 줄 거냐? 그게 문제다. 인생은 그거예요. 오늘 내 안에 있는 미움에 밥을 주다 보면 오늘 요셉의 형들이 오늘 당신 자기의 동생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리듯 이런 일을 저지르는 거고요. 반대로 미움이 아니라 사랑의 밥을 준다면 정말 우리 인생들은 멋지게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세상 가운데 쓰임을 받을 거라는 거죠. 오늘이라는 시간 우리는 미움의 밥을 주며 살아갈 건가, 사랑의 밥을 주며 살아갈 건가를 고민하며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랑의 밥을 주는, 그래서 사랑으로 세상을 구원해내는 그런 한날의 삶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 그 사람들이 그런데 이 형제들이 요셉을 향하여 외치는 소리가 참 재밌어요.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같이 보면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여기에 보면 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향하여 부르는 소리가 뭐냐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가보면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다. 절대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죠. 생각을 해보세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이 성경에는 두 번에 걸쳐서 꿈을 꾸었어요. 두 번에 걸쳐서 그 꿈의 이야기를 먼저 형제들에게 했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있는 자리에서도 했어요. 그런 꿈의 이야기들이 펼쳐졌을 때 어, 사람들의 반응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로 인해서 더 큰 미움을 받았거든요. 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이 형제들이 요셉이 지금 먼 길을 어, 와서 이제 형들을 찾아오고 있는 과정, 저쪽에 요셉이 보이자 그들은 꿈꾸는 자가 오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셉이 두 번에 걸쳐서 꿈을 꾸고 두 번을 이야기했는데 형들이 요셉을 향해서 꿈꾸는 자라고 표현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 버리죠. 인생의 삶이라는 게 얼마나 많아요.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두 번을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이게 꿈, 그가 꿈꾸는 자가 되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 꿈의 영향력이 상당했다. 뭔가 형들에게도 그 꿈의 이야기가 좀 부담이 됐다는 이야기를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요셉이 그렇게 반대를 당하면서도 꿈을 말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 꿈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형들이 볼 때 요셉을 보니 꿈꾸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떠세요? 꿈을 말하는 사람인가요? 이 꿈꾸다 보면 세상이 막 비난도 하고요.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뭐 이런 소리 하면서 꿈을 막 짓누르는 사회잖아요. 그런 속에서 오늘 꿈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게 얼마나 쉽지 않은지를 우리가 보는데, 요셉은 그런 세상에서도 꿈을 말하고 있다. 이걸 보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요셉이라는 사람이 형들에게 여기까지 오기까지 무려 살펴본 대로 백여 킬로를 왔잖아요. 백 킬로미터 넘는 거리를 지금 형들을 찾아 방황하며 찾아왔는데, 형들은 요셉의 그 수고, 아버지의 명령을 받아서 형들에게 뭔가 선물도 가져왔을 거 아니에요. 고생하는, 어? 형들을 아버지가 요셉에게 심부름 보내면서 그냥 보냈겠어요? 선물 꾸러미를 들고 뭐 그 음식이라든지 뭐 마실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꾸러미를 들고 백여 킬로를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요셉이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 미움이 있을 때 말이에요. 미움은 그 많은 이야기를 감춰버려요. 진실을 감춰버리는 거예요. 요셉이 왜 저렇게까지 오는지 그 안에 수많은 이야기를 다 감춰버리는 거예요. 꼴 보기도 싫으니까 말이죠. 오늘 우리들이 미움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미움은 진실을 감춰버려요. 요셉이 그를 찾은 이유를 감춰버리는 거예요. 아버지는 얼마나 이 사건 이후에 이 아들을 기다리고 요셉도 오지 않으니 얼마나 걱정했을까요? 정말 심각한 거죠.
오늘이라는 시간 우리는 이 꿈이라고 하는 사실이 많은 반대와 어려움을 겪지만 그래도 꿈을 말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오늘 여기 그림에 저는 이런 그림을 여기다 갖다 놨는데요. 어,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아스팔트가 수영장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영을 하고 있는, 에, 광경이잖아요. 이게 이루어질 수 있나요? <laughs> 그야말로 꿈이죠. 그러나 이런 꿈을 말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꿈을 꾸는 사람에 의해서 세상은 바뀌어지는 거예요. 오늘 안 된다고 포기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건 아니야 라고, 이럴 수는 없어라고 현실성을 드러내면서 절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게 이런 꿈을 꾸게 하셨다고 그 꿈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게 참 소중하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이 꿈을 말해야 합니다. 꿈을 말하는 사람이 청춘입니다. 나이가 청춘을 말해주는 게 아닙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꿈을 꾸고 꿈을 생각하고 꿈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정말 이런 아름다운 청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일 절은 이제 이 본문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끌어가요. 이제 형제들이 꿈꾸는 자가 오니까 죽여서 구덩이에 집어넣자 앞에서 그랬지 않습니까? 그때 이 소리를 들은 루벤이라고 하는 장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 같이 읽습니다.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루벤은 이 형제들이 분위기가 갑자기 막 요셉을 죽여서 구덩이에 집어넣자고 하는 이 이야기 앞에 당황하고 어떻게 하면 이 요셉을 살릴까 생각을 하면서 어, 우리가 그 생명은 죽이지 말고 그냥 구덩이에 넣자. 그래놓고는 이 다음 구절에 가보면 루벤은 나중에 그를 구출해서 아버지에게 데려갈 생각까지 하는 거죠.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사 절 봅니다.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이 루벤의 이야기는 형제들의 공감을 얻고 이제 죽여서 구덩이에 넣은 게 아니라 잡아서 구덩이에 던지는, 옷을 벗겨서 잡아서 구덩이에 던짐으로 요셉의 생명을 보호하는 역할을 루벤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꿈을 꾸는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주변의 환경 속에 사람을 동원하시고 생각을 움직여서 이렇게 그를 구원해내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 것 그냥 죽는 게 아니라 꿈이 없어 죽는다고 보면 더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룰 수 있는 꿈이 있을 때 생명은 저 이어져 가는 거죠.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로 아, 우리가 이 우리의 삶 속에 아, 꿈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구덩이에 던졌을 때 요셉은 그냥 옷 벗기고 막 갑자기 그가 오니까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지면 요셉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 형들 왜 이래요? 형들 왜 이래요? 오늘 구덩이에 던져졌는데 그가 가만히 있었어요. 형님들 날 좀 살려주세요. 날 좀 살려주세요. 어? 제가 형들 때문에 백 킬로미터나 달려왔어요. 아버지가 형들 얼마나 걱정하는지 아세요? 막 자신의 입장을 마구 외쳤을 거 아니에요. 요셉의 부르짖음이 있는 거죠. 이 부르짖음에 대해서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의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요셉 앞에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이제 그 형제들이 가서 그 곤란한 상황을 만날 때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요셉이 얼마나 애걸해. 날 좀 제발 살려주세요 형님. 날 좀 살려주세요. 막 애걸하는 거지. 그런데 아세요? 이렇게 애걸하는 요셉의 소리를 듣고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보시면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 보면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그들이 뭐 했어요? 요셉이 막 애걸하고 있는데 쳐다도 안 보고 앉아서 음식을 먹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미움이, 작은 미움이 얼마나 엄청난 일을 만들어가는지를 우리는 봐야 되는 거죠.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이때 또 하나님의, 하나님이 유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유다가 이런 말을 하죠. 같이 읽습니다. 우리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그 다음입니다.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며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여기 중요한 단어들이 나오죠. 여기 보면 무엇이 유익할까? 그 죽인들 뭐가 유익하냐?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려서 용돈이라도 쓰자. 그래도 그는 우리의 동생이고 혈육이지 않냐. 이렇게 유다가 설득하니 형제들이 청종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유다의 설득을 좀 봐야 돼요. 유다가 설득하는데 형제들이 청종을 합니다. 근데 유다 설득의 핵심은 세 가지죠. 첫 번째는 뭐 얘 죽인다고 우리한테 유익이 뭐가 있냐. 이거 무익하지 않냐. 그러니까 유익이 되는 대안을 제시해요. 사람들에게 팔아서 우리 용돈이라도 쓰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우리의 혈육 아니냐. 우리 죽이지는 말자. 뭐 이러면서 형제들을 설득해서 형제들이 다 청종하게 되는, 그래서 팔아버리게 된 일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할 때 참 이게 재미난 모습입니다. 그것의 어? 결정적인 유익의 모습을 드러내고 대안을 제시하고 또 어, 이렇게 동정을 얻고 하는 이런 유다의 설득은 참 아름답습니다. 유다가 똑똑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혜를 동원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제 살아나는 거죠. 자, 오늘의 말씀을 적용해 봅니다. 오늘 미움에 밥 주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과 꿈에 밥을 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담대히 말하는 그런 하루의 삶을 오늘 살아내려고 합니다. 오늘 구체적으로 저는 이 적용을, 미션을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회계감사를 받는데 회계감사를 통해 여러 가지 또 지적사항도 나올 텐데 잘못된 것을 수정하면서, 그러나 그 수정으로 아, 주눅들지 않고 더욱더 꿈을 담대히 말하는 그런 하루의 삶을 살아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미움에 밥을 주는 사람의 삶을 살겠습니까? 아니면 사랑의 밥을 주고 꿈의 밥을 주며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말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담대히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슴에 품고 머리로 생각하고 입술로 말하라고 우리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꿈을 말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